안녕하세요. 삼 학년 이 학기 국어 오 단원 바르게 대화해요. 상황에 어울리는 표정, 몸짓, 말투로 대화하기. 교과서는 백칠십팔 쪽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문제 일 번 보겠습니다. 인물의 표정, 몸짓, 말투를 생각하면서 나는야 안전 멋쟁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이게 뭐람? 마음에 안 들어. 에이.
강희야!
어?
어? 어?
어, 왜 웃어?
너 꼭 유치원생 같다. <laughs> 노란 우산에 노란 옷. <laughs>
어, 유치원생? 난 유치원생이 아니야! 이게 다 엄마 때문이야. 아,
와, 강희야, 너무 멋지다.
으아,
왜 혼자 웃고 있어?
으아. 아,
어? 강희야, 그 옷도 멋지지만 오늘 비가 와서 날이 어두우니까 밝은색 옷을 입는 게 좋을 것 같아.
밝은 색?
이 옷 어때? 예쁘기도 하고 눈에 잘 띄니 안전하고.
음, 싫어요. 그 옷은 하나도 안 멋지단 말이에요.
강희야, 날씨에 맞게 옷을 입는 사람이야말로 진정한 멋쟁이야. 갈아입을 거지? 와, 강희야, 너무 멋지다.
음, 다녀오겠습니다.
아, 강희야, 잠깐.
어,
오늘 미술 수업 있잖아. 준비물 챙겨가야지.
한 손엔 우산 들고 한 손엔 준비물 가방까지? 아이, 그럼 너무 힘든데.
걱정 마. 좋은 방법이 있으니까.
어,
이제 됐지? 강희야!
어,
우산으로 얼굴 가리지 말고 땅 쳐다보며 걷지 말고. 운전자가 너를 알아보고 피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강희가 자동차를 먼저 확인하고 피하는 것도 중요하단다.
아, 네. 휴, 우리 엄마는 뭘 그렇게 조심하라는 게 많은지.
에이, 그러게. 우리가 유치원생도 아니고 말이야. 아, 너는 유치원생 맞지만.
뭐, 훈이다? 어, 잠깐, 같이 가. 앞을 잘 보며 가야지. 어, 거기서 안 돼. 위험해.
예, 괜찮니? 비가 와서 날도 어두운데 작은 아이가 검은 옷을 입고 있어서 잘 안 보였어. 아, 정말 큰일 나는 줄 알았네. 어디 다친 데는 없니?
괜찮아요.
비가 오는 날엔 밝은색 옷을 입는 것이 더 멋진 거야.
응.
그래. 우선 인도로 나가자.
우산으로 앞을 가리지 않고 조심해서 길을 건너는 건 유치원생뿐 아니라 우리 모두가 지켜야 하는 안전 약속이야.
응, 맞아. 아까 놀려서 미안해.
괜찮아. <laughs>
네, 이렇게 나는야 안전 멋쟁이를 봤는데요. 이제 물음에 답해 보겠습니다. 자, 문제 일 번 보겠습니다. 강희가 훈이를 만난 뒤에 속상해한 까닭은 무엇일까요? 그렇죠. 자, 훈이가 유치원생 같다고 놀렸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강희가 속상했어요. 자, 이 번 볼게요. 자, 훈이에게는 무슨 일이 생겼나요? 자, 그렇죠. 앞을 잘 보지 않고 뛰어가다가 교통사고가 날 뻔했습니다. 다음 삼 번 보겠습니다. 강희와 훈이는 무엇을 깨달았을까요? 그렇죠. 비가 오는 날에는 밝은 색깔 옷을 입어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해 놓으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문제 삼 번입니다. 다음 장면에서는 어떤 표정, 몸짓, 말투가 어울리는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면을 같이 볼까요? 네, 바로 이 장면입니다. 자, 한번 이제 문제를 같이 보겠습니다. 보니까 상황, 그리고 마음, 표정, 몸짓, 말투 나오는데요. 하나씩 살펴보죠. 자, 먼저 어떤 상황이었죠? 그렇죠. 훈이가 차가 오는지 보지도 않고요. 횡단보도에서 자, 뛰어가는 것을 보면서 강희가 놀라고 있습니다. 자, 이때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네, 맞아요. 바로 놀라면서 매우 당황했을 것 같아요. 자, 이때 어울리는 표정, 몸짓, 말투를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음, 놀라면서 당황하는 표정을 지어야겠고요. 그리고 친구를 말리려고 뛰어가면서 잡으려는 몸짓도 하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말투는 안 돼 하고 다급한 말투를 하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상황, 마음, 표정, 몸짓, 말투 모두 정리해 놓기 바랍니다.
다음 사 번입니다. 나는야 안전 멋쟁이를 보고 어떤 장면을 표현할지 친구들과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 친구 보니까요. 훈이가 차에 치일 뻔한 장면에서는 강이가 깜짝 놀라면서 걱정하는 표정을 지어야 할 것 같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오른쪽 친구는요. 차를 운전하는 사람도 많이 당황했을 거야. 자, 그래서 놀라면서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 자, 이런 식으로 친구들과 이야기를 나눠보고 어떤 장면을 표현할지 생각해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오 번입니다. 언어 예절에 주의하면서 선택한 장면을 알맞은 표정, 몸짓, 말투로 대화해 보겠습니다. 붙임 일에 보면은 붙임 딱지 있거든요. 활용해서 어, 몸에다 딱 붙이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 교과서 보니까 강이가 다녀오겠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고요. 엄마는 와, 강이야 너무 멋지다. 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강이가 노란색 가방이랑 노란색 어, 준비물 주머니를 들고 있네요. 자, 이런 식으로 우리도 대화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밑에 지우개 친구 보면요. 대화할 때에는 상대방의 눈을 바라보면서 주의 깊게 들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오른쪽에 연필 친구는요. 상대가 웃어른일 경우에는 높임 표현을 사용해서 우리가 대화를 하면 더 좋을 것 같네요. 자, 다음으로 육 번 보겠습니다. 자신의 상황에 알맞은 표정, 몸짓, 말투로 대화했는지 스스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상황에 어울리는 표정, 몸짓, 말투로 대화했다. 자, 맞으면은 아래 보는 것처럼 매우 잘하면은 동그라미 두 개, 잘하면 한 개, 보통에는 세모 표시하면 되겠어요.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대상에 따라서 알맞은 높임 표현을 사용했다. 자, 이것도 한번 표시해 보고요. 마지막으로 언어 예절을 지키면서 대화했다. 자, 이것도 스스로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의 학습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동안 학습하느냐고 수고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